파고오른다 합니다. 그럼 이쪽에 경계 여기 자기들이 파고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백 미터, 이백 미터, 삼백 미터를 깊이 쫙 뒤에서 저 후방에서 파고 내려가 땅 밑으로 내려가 거기서부터 일, 저, 저, 일 킬로미터에 삼 미터씩, 삼 미터 내지 사 미터씩 기울기가 파고오는 것이 땅굴 파는데 석탄 파는데도 그렇고 우리 남한에서도 굴 파는 사람들이 전부 원칙이 그거랍니다. 그 안에 물이 걸리면 전부 다 그 뒤로 빠지면 뒤에서 폴리면 되니까. 그리고 물건을 실으러 들어올 때에는 그냥 들어와가지고 안에 있는 흙을 파악할 때는 뒤로 기울기가 돼서 뒤로 쉽게 빠져나갑니다. 나가서 거기서부터 뒤로 뿅 올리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참 이리 파면 이 흙이 다 어디로 다 갔는가? 군인들은 자꾸 합니다. 자기들은 그 너무 이런 걸 연구를 안 하고 직접 와가 내한테 물어보면 좋은데 물어보지 않고 오늘 이 창원시에서는 제가 책 내고 나서 이 사십오 년 이런 일을 하면서 최초로 창원시에서 이런 걸 열어주시고 물어보시는 분들입니다. 혹시 내가 죽어서 사명대사 저 그런 양반 모양으로 땅굴을 한국을 구한 이시무다 하면서 기념관을 만들거든 창원에 만드십시오. 여 돈 다 버리고 십시오.
네.
땅굴 이거 찾거든 백삼십 킬로미터를 찾으면 여기에 저 백, 백삼십오 킬로미터를 찾으면 삼백입니다. 여기까지 오면. 이거 찾아지거든 여기가 땅 밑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금강산까지 갑니다. 앞으로 곧 통일이 됩니다. 이북의 시간은 곧 무너집니다. 안 무너지면 안 됩니다. 안 무너질 수도 없습니다. 또 저거는. 그래 되고 나거든 요 차고 쫄가고 서울 시내 요도 칠십 킬로미터 몇 킬로 되는 게 있습니다. 요거 많이 있습니다. 요 땅 밑에 들어가고 여기까지 갔다가 평, 저 개성으로 바로 가버리고 평양으로 올라가고 땅 밑으로 쫄라가지고 그러면 전 세계에서 얼마나 구경을 많이 올 겁니까? 일본 사람 대개 일억 이천만 원이 된다 봅니다. 거기에 오, 육천만 원 다 구경하러 올 겁니다. 물론 일본 돈으로 몇십 원, 몇백 원 내에서, 몇, 몇만 원 내에서 이거 올 겁니까? 비행기 허란데. 오만 원씩이면 오만 원, 오만 원만 가지고 오면 일본 돈 그러면 우리 돈 오십만 원 넘습니다. 구경, 실컷 구경하고 땅 밑에 구경하고 저까지 이북에 갔다 오고 동서까지 갔다 오고 이러면 누가 이거 안 와보겠습니까? 장난삼 보죠. 돈 벌거든 창원시에서 전부 다 기름만 만들고 다 최초입니다. 최초. 이거 제일 나는 중요하다고 봅니다. 천주교 신부가 누가 그러나 주교가 그러나 어느 교회에서 그러나 관심 없습니다.
땅 사러 와야 되네.
내한테 물어보는 가지도 없습니다. 설마 믿고 그러겠죠. 이 신부가 저리 다니면 땅굴이 우리를 증명하지 못할 거다. 믿고는 있는가 모르지만은 사십오 년을 다니면서 내 돈 밥 먹고 내 손 쓰고 나는 차도 하나 못 가졌습니다.
책은 내가 볼 만큼 많이 봤죠. 책은 좀 많이 봤습니다. 내 방에 가면 책까지 많이 있습니다. 한 척은 저 갈멜 수도원에 저 진동이 있습니다. 그거 보내버리고 내가 눈이 어두워서 저 남재 그쪽에 있을 때 이제 또 내 책은 못 볼기다 하고 실망을 하고 그랬는데 마침 그 뒤에 자꾸 눈을 안과에 특히 김안과 마산 그런 데서는 자리를 봐주고 해가지고 그 약을 놓고 먹으라고 하고 또 당뇨병 인슐린 펌프를 달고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제가 인슐린 펌프 이것도 이런 봉투를 만드는 이런 통을 만드는데 너무 어려워 나는. 근데 고리로 지하자원이 많이 있었던 옛날에 뭔지 뭐 많이 귀한 게 많이 있었던 그, 그걸 파고 오다가 거기서 땅굴을 파기 시작했답니다. 이후에서 온 사람들이 얘기가. 그래 김포에 온 게 있습니다. 요 김포군에도 많이 왔습니다. 여러 군데 놓아졌습니다. 김포가 해병 사상 그걸 뭐 때려 없애려고 너무 많이 파놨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온 것이 바로 김포로 온 그 오른쪽에 여기에서 요 김포굴 일 호선이라 했고, 두 번째 땅굴이 여기서 온 것이 요, 요, 어, 개풍군 저, 저, 대령리라고 있습니다. 거기 지도를 보니까 어디, 어디서 왔다는 걸 알고 있죠, 대개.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자꾸 이름 붙입니다. 이게 서울역까지 오고 서울역에서 와가지고는 저, 저, 최근에는 남태령, 관악산 옆에 그 남태령에는 거기에 뭐 부대가 많이 있답니다. 뭐 특수부대가. 나는 그 어디 부대가 어딘지 난 전혀 모릅니다. 거기하고 김포공항 쪽으로 간 거하고, 그건 지금도 전철이 다니는 소리가 납니다. 요 유튜브에 보면 어떤 할머니들 우리 집 밑에 자꾸 기차 소리가 나고 뭐 소리가 한 달에 몇 번씩 납니다. 나면 자꾸 다습니다. 보고를 합니다. 그걸 저, 복, 지금 그 목사님 그쪽으로 해가 무슨 뭐 특별한 그 신고하는 데가 있답니다. 그래가 나온 걸 보고 제가 그 어디서 왔다는 걸 알고 <clears throat> 탐지를 제가 책에 여기다 나왔습니다. 그래서 서울역 후문에 그 소나무 말라진 이거는 백 퍼센트 확실한데 서울시장에 왔또 그랬는지 저 돌아가신 그 양반 있을 텐데 거기에 땅 굴렀다는 걸 알고 그건 소나무가 가득 오지고 어린이 놀이터 때 놓고 참 예쁜 데입니다. 소나무가 몇십 년 된 게 가득 뭐, 뭐 십 미터, 십오 미터, 이십 미터가 가득 들어있는데 그걸 다 베어버리고 그 노인정을 만들었답니다. 그거 다. 일 층을 파가지고 지금 집을 지어놨어. 그, 그 바로 땅굴 위에 그거 다. 그 건너가면 경기여상이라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름이 다르답니다. 그 바로 길 건너. 고리로 그 파고 와가지고 고리가 고리 쪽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. 나중에 고리로 나올 겁니다. 땅굴로 나와. 근데 왜 거기다가 노인정을 지었는지 그 지을 짓기 전에 제가 다 봐주었는데 지난 작년, 어, 유월 이십, 유월 이십이일 날 가고 십사일 날 가고 이십일 날 가고 팔월 삼일 날 가고 이렇게 가면 여러 번 갔는데 한 번 가면 내가 수없이 다닙니다. 누가 날 돈 주고 하면 오라 합니까? 뭐라 합니까? 그러니까 내가 이걸 꼭 없애야 되겠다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.
그 돌아가신 그 양반이 천당에 와서 내려다보시면 지금 뭐라고 양심을 뭐라고 하는가 모르겠습니다만 왜 거기다 노인을, 노인을 지을 데가 아닙니다. 그 노인도 있는 데가 아닙니다. 어린이 놀이터가 그리 좋은데 그 축구장이고 한데 옆에 그걸 말로 그 좁은 데다가 그 돈을 몇십억이 들여 말로 지을 겁니까? 이건 빨갱이가 우리 중에도 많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. 나는. 그 가시거든 한번 보십시오. 그 소나무말리 지금 이거 다 사진 나오고 큼직한 사진은 제한되는 다 있습니다. 이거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. 그거 하고 또 하나는 저기 통일로 옆에 풍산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구사단 앞입니다. 거기에 서울 경비 사령부라는 게 있답니다. 옛날에 그 박정희 대통령 그, 그 할 때, 저 사변 뭐라고 뭐 군사 혁명 일으킬 때 거기에 노태우 씨가 그 사장했다가 하면 그러면서 서울을 전부 다 감시하고 하는 그건 앞에 걸리면 막 쏴 죽이고 막 사정 형식으로 돌고 하는 거 서울 안 뺏기려고 하는 그 사단 안에 들어갔습니다. 이게. 그 있는지 어찌 알았냐면 그, 저, 저, 그, 저, 일산 그쪽에 그 시에서 그 산이 동그란 길에 그 사단 앞에 바로 있는데 거기에 한 십오 미터, 십삼 미터 되는 그런 산 앞에 거기에 부지로 허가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걸 땅을 잘랐습니다. 잘라 파내니까 그 밑에 평지가 나왔는데 그 집을 지으려고 그 땅 주인이 지으니까 그 구멍이 뻥 뚫어졌습니다. 뻥 뚫어진 그거 났을 때에 그것이 십사 년 몇, 며칠인가 십육 며칠인가 다 나옵니다. 제가 기억이 생일 보면 나옵니다. 거기에 뻥 뚫어졌을 때 제가 갔습니다. 가가지고 보니까 그때 벌써 저 북쪽에서 내려와가 고, 고, 고봉산인가 그 있는 거기에서 일산 거기에서 내려와가 백만여 개까지 온 걸 다 알고 있었습니다. 다 제일 첫 번째 요 다 나와 있습니다. 요 나옵니다. 요 그걸 탐지하고 있었는데 그 뚫으셨다 그래서 제가 갔습니까? 가니까 거기 바로 그 사단 안에 담 안에 그 들어갔습니다. 사단 안에. 지금 집 안에 한 방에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. 그거 하면 두 개를 딱 내가 나중에 그 안에 포상 나가도 죽이도록 해놨는데 아직 날 보고 오라 소리 안 합니다. 오늘 창원에서 날 불러주신 거 얼마나 고맙습니까? 내 이 땅굴 시작하고부터 날 보고 와가 강의 한번 해달라 소리 나온 데는 여기뿐입니다. 앞으로 그 하거든 반드시 제가 뭐, 뭐 해가지고 땅굴 이거 가지고 나라를 구했다 뭐 했다 소리 나오고 지하철이나 공항길 만들어가 세계에서 수십억가 일 년에 수십 돈이 나오거든 놀았어라. 저걸 판다고 고생했고 이쪽에는 땅굴 구해가지고 외국에 돈 벌거든 이거하고 너무 놀았어라. 요, 요 그래 내놨어요. 이쪽에. 지금도 여기, 요, 요 원주에 그거 가가지고는 그거는 삼백 년 왔으니까 그거는 정말 세계에서 이렇게 멀리, 멀리 뚫으신 게 없습니다. 그래, 이런 거 파가지고 나오거든 돈 모아 쓰고 돈 많이 벌고 창원에서 여기서 처음 일에 강의를 했으니까 그, 그 관리하는 법도 여기서 그 권한, 권한도 여기서 받아가지고 돈 많이 벌어가 이 신부 위해서 비석도 하나 세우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.